어제 사도 바울은 자신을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 말인즉 우리 또한 우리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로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조금 더 나아가 이 일꾼들은 무엇을 하는지 설명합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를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밝히셨, 밝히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제 교회를 통하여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를 알리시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라고 묘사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라고 그 배경을 덧붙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알기 전 복음을 대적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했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을 썼을 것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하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도 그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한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의 어두머리, 우두머리입니다. 복음의 일꾼은 자신의 과거가 더 이상 수치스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은혜의 선물을 통해 변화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이며 복음을 드러내는 간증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읽는 많은 유혹에 노출되어 있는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어떤 자격이나 과거의 잘못을 넘어서는 은혜의 선물을 기억할 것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섬기는 일꾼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바뀌셨나요? 그리고 또 어떻게 바뀌어가고 계신가요? 에베소서 전체를 통틀어 사도 바울이 찬양하고 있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셨고 사망의 권세에서 구하셨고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신 헤아릴 수 없는 이 선물을 우리는 전하고 있나요? 유한한 것만을 볼 수 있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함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요함을 전하는 것이 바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전부터 감춰져 있는 이 비밀을, 계획을 드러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통해 온 세계와 하늘에 있는 통치자, 천사와 사단 모두가 그리스도의 부요함, 영원한 구원을 알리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용기를 내어 복음을 전할 때 낙만할 때가 있곤 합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죄를 고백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겸손함을 없을 거라고 그런 소망을 저버리게 만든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은 하늘의 권세를 가진 천사, 사단 모두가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이 부유함을 교회를 통해서 듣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제와 오늘 본문 초반에 보았던 것처럼 실력 없고 자격 없으며 부끄러운 과거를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복음의 일꾼은 그리스도의 부유함을 전하는 교회는 오히려 도구이며 간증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쓰임받아야 하지만 하나님은 빈손으로 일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팔 절입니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은혜가 해, 그리스도의 헤아림을 알리게 하시고 비밀의 계획을 밝히며 교회를 통해 이 모든 사람과 하늘의 권세까지도 하나님의 지혜를 전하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부끄러운 과거가 있으신가요? 그 과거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간증인가요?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인해 바뀌게 된 간증을 나누어 봅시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능력과 자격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은혜 하나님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미워하고 밀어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사 우리를 선교하시고 다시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우리의 과거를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데 쓰지 못하고 부끄러워하거나 숨겨놓았던 시간들을 기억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로 자랑스러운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먼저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늘의 권세까지도 하나님께서 이 복음의 진리로 다스리실 줄 믿으며 나아갑니다. 모든 기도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